내일부터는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새벽에 서해안 지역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점차 광주 전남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고요. 모레 오후에 북부 지역부터 차차 그치겠는데요. 이번 비는 특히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남해안 지역에 집중이 되겠습니다. 모레까지 예상 강우량은 광주와 전남 지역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남해안 지역은 많은 양의 비와 함께 내일 오후부터 강풍이 불겠습니다. 밤에는 여수와 진도 등의 강풍특보가 발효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추위는 많이 누그러졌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광주가 사 도, 낮 기온 십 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여수 십 도, 곡성 구 도로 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목포의 낮 기온 십 도, 영암과 진도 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오후부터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해지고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겠습니다. 삼일절인 월요일에 다시 한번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